진짜 건강 전문가들이 고른 식사란? 의사들은 매일 수많은 환자를 만나고 수치와 데이터를 통해 건강의 중요성을 실감합니다. 그런 이들이 실제로 저녁 식사로 자주 찾는 음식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소화에 부담이 적고 혈당이나 콜레스테롤 수치를 안정시키는 식단이라는 점이죠. 바쁜 일정 속에서도 건강을 챙겨야 하는 직업 특성상 간단하면서도 몸에 좋은 음식이 자연스럽게 선택됩니다. 대표 메뉴는 바로 두부 샐러드. 의사들이 즐겨 먹는 대표 저녁 식사 중 하나는 두부를 중심으로 한 샐러드입니다. 삶은 두부에 채소를 곁들이고 들기름이나 참기름 한 방울로 마무리하면 단백질, 식이섬유, 좋은 지방까지 한 끼에 모두 갖춘 완벽한 식사가 됩니다. 특히 두부는 지방은 낮고 단백질은 높으며 소화도 잘 되어 야근 후에도 속이 편안하다는 이유로 선호됩니다. 여기에 호두나 아보카도 등을 올리면 풍미와 영양이 더욱 올라갑니다. 익히지 않고 생으로 저녁엔 무겁지 않게 먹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래서 열을 가하지 않은 생채소가 인기입니다. 양상추, 치커리, 방울토마토, 오이, 비트 등은 비타민 손실 없이 섭취할 수 있고 장운동을 도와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생채소는 칼로리가 낮으면서도 포만감은 높아 과식을 막아주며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것을 방지해 당뇨나 대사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좋습니다. 소화와 혈관까지 고려한 식단 구성. 의사들은 두부 샐러드와 함께 따뜻한 미역국이나 다시마 육수를 곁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식사의 온도를 잡아주고 위장을 편안하게 만들어 소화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미역은 요오드와 칼륨이 풍부하고 다시마 육수는 염분은 낮추면서 감칠맛을 살리는 비법이죠. 여기에 발효된 김치나 깻잎, 청국장 등도 소량 함께 곁들이면 영양소 균형까지 완벽하게 맞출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건강한 식탁 함께해요.